정말로 어, 정신없이 일 년이 가버렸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항시 이 청장이 되면서 인사이드 아웃에서 outside in으로 우리 수요자들이 원하는 쪽으로 턴하겠다고 얘기를 했고, 어, 일곱 가지 약속을 드린 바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 년이 되면서 그 일곱 가지 약속은 과연 몇 퍼센트가 이루어졌는지를 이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시 모두 다 표출을 해달라. 앞으로 계획은 더 이상 올려주지 않으셨으면 좋겠다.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것들이 실천되는 게 몇 퍼센트 됐는지 또는 어디까지 됐는지를 정확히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그리고 일 년 동안 제가 현장을 거의 매주 일 내지 일 점 오 회를 다녔는데, 제가 현장에 다니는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어, 오랫동안 농촌진흥청에서 어, 청장이 됐던 사람으로서 우리 개발 기술이 진짜 현장 가서 쓰여지고 있는가가 가장 제가 궁금한 사항이었고, 그래서, 어, 우리 기술의 실용이 얼마나 되는지를 보러 다녔고, 두 번째는 그러고도 현장에 애로사항은 없는가 때문에 다녔습니다. 현장에 가서 어떠한 애로사항이라도 듣겠다는 생각을 갖고 쫓아다녔고, 세 번째는 현장에서 오랫동안 하신 분은 우리 과학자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실용화된 기술을 실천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. 즉 현장에 제가 고수라고 표현하는데 그 고수들의 그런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함께 다 같이 쓸 수 없는가 라는 고민을 위해서 현장을 다녔고, 마지막 네 번째는 청년 농업인들이 진짜 현장에서, 어, 이런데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가. 우리가 통상 청년 농업인들 오면 현장에 갈 때 토지 구입과 토-, 초기 자본계 돈이라는 것이 첫 번째고, 두 번째 애로사항이 과연 내 기술력으로 할 수 있을까, 농업 기술이고, 세 번째가 사회적인 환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이 정책의 문제는 항시 제가 청장으로서 언제든지 장관을 쉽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현장에 그런 정책의 목소리를 들려줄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고, 그 대신 기술의 문제는 청과 도농기술의 센터가 철저하게 우리가 해결을 해주자 그런 생각을 가졌고, 사회적인 문제는 정책보다 어쩌면 지방 속에서의 문제, 그게 지방의 균형 발전과 연계돼서 그 사람들을 같이 키워야 된다고 봤거든요. 이 네 가지, 세 가지 문제를 그렇게 끌어갈 수 있도록 일 년 동안 쉼없이 뛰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직원들은 굉장히 힘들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런데 에, 이것은 가다가 멈춰서 될 문제가 아니고, 우리 알앤디라는 것은 농업 알앤디가 여섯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잖아요. 불확실성하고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되고, 또 독점적이지 않고 이런 여섯 가지 공공성을 가지고 한 그런 여섯 가지의 특성을 고려해가면서 제로베이스에서 다시라는 게 아닌 지금 있는 것을 발전시키고 내가 또는 우리 구성원들이 새로운 생각을 가졌으면 새로운 축으로 그 축을 키워서 나중에 시대 변화에 따라서 이게 주목이 되더라도 이것들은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것, 식량이나 우리 안전에 대한 문제는 그대로 끌고 가되 첨단 산업을 끌고 들어올 때 새로운 축을 끌고 들어와서 나중에 농업에 접목을 할 때 차질 없이 갈 수 있도록 이, 여기에 있던 청장으로 이슈나 정책과의 연대보다는 베이직하고 안정적인 그런 연구체제를 만들어 놔야만 미래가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끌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금년도에는 어, 우리 농업기술의 수준을 우리 농업인들한테 보여주고 싶고 첫째, 또 이 경남권의 소비자들한테도 어, 우리 농산물이 세계, 세계 최고의 기술로 생산되고 안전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죠. 더 중요한 것은 어, 참여형으로 벌렸다는 거죠. 각 지방마다 지방관을 띄워줘서 참여하도록 했고, 소위 그 지방 분권, 지방의 균형 발전이라는 걸 담아내고 싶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청년 농업인들, 지금 말로만 청년 농업인들을 끄는 게 아니고 정말 농업 쪽에서 청년 농업인들을 이, 들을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도록 그 또 그들이 현장에서 돈이 되는 농업을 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 했기 때문에 어쩌면 똑같은 컨셉 똑같이 보일지 몰라도 좀 더 달라졌다. 내용을 그래서 맨 처음부터 목적을 달랐기 때문에 구성도 달리했고 참여도 달리 하려고 생각을 했다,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. 저는 어, 일 회를 작년에 하면서 어, 이제 이 회를 하면서는 이제 법적인 우리 내부 훈령을 좀 새로 만들고 이게 지속될 수 있도록 하자. 청장이 바뀌면 바뀔 때마다 농공상 박람회, 무슨 엑스포, 무슨 뭐 이렇게 했는데 농업기술 박람회라는 것이 예, 청장이 바뀌더라도 좀 지속적으로 갈 수 있도록 훈령을 정비를 제정을 해서 정비를 했고 예산 사업으로 수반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기반을 좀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울에서만 할 게 아니고 지역에 와서 해보니까 굉장히 이제 느끼는 감정들이 다르잖아요. 농업인들이 쉽게 올 수 있고. 근데 이제 이 회째 제가 하면서 시작을 하면서 어제 마지막 회의를 하면서 모든 걸 나흘 내내에 각 관별로 모두 다 어, 성과를 분석할 수 있도록 해달라. 그래서 내년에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는 분야, 그리고 어, 내년에 또 서울로 올라갈 건지 또 한 번 지방을 또 한 번 해서 균형 또 붐업을 할 것인지 이런 것도 한번 고민을 해달라 이렇게 하면서 이런 것들이 에, 청장의 취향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우리 농업인들이 참여한 축제장으로 또는 농업기술 개발자들이 여기 와서 뭐 내 기술을 홍보하는 세일즈의 장으로, 젊은 농업인들은 정말 자신 있게 돈 되는 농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으로 만들어가자 생각하고, 우리 농촌진흥청이 그동안 외부로부터 굉장히 평가를, 비평을 받았던 게 개발 기술의 실용화가 적다라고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그건 그거 나름대로 저희가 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건 이거 나름대로 여러 사람들이 함께 개발자부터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끌어가서 어, 전시를 하도록 그렇게 했죠. 근데 <clears throat> 창원이 이제 선택된 것은 꼭 어, 작년에 일 회를 하고 이 회째에 지방에 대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방 균형 발전 이런 것도 우리가 전주에 내려와 있으면서 그 우리 전, 전주, 전북 혁신도시에 내려와서 전북의 발전만 끌어가는 게 아니고 이 기술들이 지역에서 좀 더 첨단 기술이 전시된다면 지방의 농업 발전을 함께 끌어갈 수 있는 그 견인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, 어디로 갈 건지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경북, 대구도 어, 내심 욕심을 냈고 경남도 욕심을 냈고 또 전북은 전북 나름대로 전북에서 해줬으면 하는 생각을 가졌고, 전남은 전남대로 친환경 농업 중심으로 전남에서 해줬으면 하는 생각을 가졌는데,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출 농산물이 여기가 계속 이십 년 동안 일 등 했기 때문에 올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스마트팜이나 이런 기술들 또는 개발 기술 위주로 한다면 좀 앞서가는 데 가서 하자 이런 생각을 갖고 그 경남을 골랐죠. 뭐, 뭐 전체 농가들에서 이제 농가들이 참여시킬 때 가장 큰 문제는 농가들은 이제 와서 자기 우리 뭐 지난해도 할 때 보면 농가들은 참여하고 나면 판매에 대한 생각을 훨씬 더 크게 갖고 와서 그 행사에 참여를 합니다. 이번에는 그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개발된 기술을 농가한테 좀 지역에 가까이 온 이유는 지역의 농업들이 경남이, 경남이 수출, 농, 그 신선농산물 수출을 이십 년 동안 일 등 하고 있거든요. 좀 더 그 사람들이 와서 그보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보다 좀 더 발전된 농업의 형태를 좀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는데 크게 목적을 뒀기 때문에 농가 참여형보다는 어, 발전된 기술을 먼저 보여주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역점을 뒀죠. 하여튼 금요도 이렇게 다 평가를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다 관별로 다 하라고 그랬으니까 해서 어, 내년에는 이제 들어갈 때 전체적으로 컨셉이 좀 더 이게 또 서울 갈 때는 또 달라져야 되고 지방에서 한다면 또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하여튼 그것들 최대한 그런 요소를 고려를 해보겠습니다.